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오늘 기자회견에서 최대 500달러 지원금 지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오늘 오후 펜실베니아 알투나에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톰슨 CEO 총격범이 체포됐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취임 첫날 출생 시민권을 폐기하고 혼합 가정일 경우 일가족 전체를 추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어제 저녁 플러싱 상업 복합단지에서 60세 여성이 목에 칼에 찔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12,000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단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9일 월요일 TKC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가 새해 모든 뉴요커들에게 최대 500달러의 지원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호컬 주지사는 9일 기자회견을 열고 인플레이션 환불 지원금이라는 이름으로 세금 보고를 마친 모든 가정들에게 최대 500달러에서 최소 300달러를 지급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안이 새해 주의회를 통과하면 총소득이 30만 달러 이하인 경우 500달러, 총소득이 15만 달러인 가정에는 300달러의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호컬 주지사는 이번 지원금은 인플레이션이 높은 관계로 뉴요커들에게 경제적인 부담을 덜기 위한 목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필요한 30억 달러의 예산은 뉴욕주 판매세로 걷어들인 예산에서 충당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오후 펜실베니아 알투나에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톰슨 CEO 총격범이 체포됐습니다. 용의자는 26세 남성 루이기 맨지오니로 오늘 오전 펜실베니아 알투나에서 체포됐다고 제시카 티시 뉴욕 시경국장은 밝혔습니다. 용의자는 체포 당시 살해 동기로 보이는 손글씨로 쓰여진 자료와 가짜 뉴저지 운전면허증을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그의 범행 동기를 분석하기 위해 손글씨 기록물을 조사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어떻게 맨지오니가 펜실베니아 알투나까지 갈 수 있었는지 등을 조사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용의자 맨지오니는 메릴랜드에서 태어나 자랐으며 이전에 뉴욕에서 체포된 이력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경찰은 지난 주말 동안 용의자의 새로운 사진을 공개하고 센트럴파크 연못에 해상 수색팀을 투입하는 등 대대적 수색 작전을 펼친 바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차기 대통령은 미국에서 태어나면 미국 시민권을 자동 부여하는 출생 시민권 제도를 끝내고 혼합 가정에서 가족 이별을 원하지 않는다면 미성년 시민권 자녀까지 일가족 전체를 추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차기 대통령이 취임을 40여일 앞두고 MBC 일요토론 미트 더 프레스와 독점 인터뷰를 갖고 180도 바뀔 초강경 이민 정책의 세부 복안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트럼프 차기 대통령은 취임 첫날부터 출생 시민권 자동 부여를 끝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차기 대통령은 미국 땅에 한 발만 들여놓아도 축하합니다. 미국 시민이라고 말하는 나라는 미국밖에 없다며 이를 반드시 바꿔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둘째, 트럼프 차기 대통령은 400만으로 추산되는 혼합 가정에서 가족 이별을 원치 않으면 미성년 미국 시민권자 자녀들까지 불법 체류 부모와 함께 일가족이 본국으로 되돌아가는 추방을 선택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민 단속에 걸리면 부모들이 불법 체류자이고 자녀들은 미국에서 태어난 시민권자일지라도 18세 이하 미성년자이면 일가족 전체가 추방됐다가 나이가 찬 후에 시민권자 자녀만 미국에 다시 들어오고 21세가 넘으면 부모들을 초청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트럼프 차기 대통령은 불체 청년들인 드리머들에 대해서는 미국에 계속 머물 수 있도록 입법을 위해 민주당과 협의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트럼프 차기 대통령은 어린 시절 부모 따라 미국에 온 드리머들은 이제 중년이 됐고 모국어조차 하지 못하며 미국에서 교육과 취업, 사업 등으로 성공한 사례도 많다면서 이들이 미국에 머물게 할 무언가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저녁 플러싱의 한 상업 복합단지에서 60세 여성이 목에 칼을 맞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건은 어제 저녁 7시 20분쯤 135-32 40로드에 위치한 한 상업 복합단지에서 발생했습니다. 이 복합단지에는 쉬리샹 해산물 레스토랑과 마사지 스파 등 여러 업체가 입점해 있어 정확히 어디서 사건이 발생했는지는 불분명한 상황입니다. 경찰에 따르면 검정 스키 마스크를 착용한 용의자 남성은 60세 여성의 목을 칼로 공격한 뒤 달아났습니다. 피해자는 위독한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목숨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를 수배 중에 있습니다. 한인 최초 연방 상원의원으로 당선된 앤디 김 연방 상원의원이 3주가량 앞당겨진 오늘부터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앤디 김 의원은 9일 선서식을 갖고 오늘부터 연방 상원의원으로서의 본격적인 의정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는 8일 성명을 내고 김 당선인이 새해가 되기 전 임기를 시작할 수 있도록 그를 조기에 임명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김 당선인이 순조롭게 새 역할에 적응해 뉴저지 주민들을 위해 봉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의원은 자신의 가족에게 아메리칸 드림의 기회를 준 뉴저지주를 대표해 상원에서 일할 수 있게 돼 영광이라면서 아직도 많은 이웃들에게 이루지 못한 꿈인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기 위해 싸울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욕 최대 아시안 단체 아시안 아메리카 연맹을 이끌어온 조앤 유 사무총장이 올해를 끝으로 임기를 마무리하는 가운데 그를 위한 따뜻한 송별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6일 맨해튼 매니 캔토르 커뮤니티 센터에서 정치인, 동료, 친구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올해를 끝으로 사임하는 조앤 유 사무총장을 위한 송별회를 열고 석별의 정을 나눴습니다. 한인인 유 사무총장은 13년간의 재임 동안 AAF를 100만 달러 예산의 비영리 단체에서 2,100만 달러 규모의 조직으로 성장시키고 뉴욕 시내 모든 아시안 아메리칸 비영리 단체들을 아우르는 대표적인 기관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유 사무총장은 자신의 업적 중 아시안 혐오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출범시킨 Hope Against Hate 캠페인을 꼽았습니다.
How we had to push back against all of the violence our community came to. And it wasn't just that Asian American Federation was the only one out there. It was a moment where our community came together to stand together and to be able to fight for the things that fight for our safety. And so I am very, very proud of that accomplishment for our community, that this is what we are capable of if we stand up together.
이날 송별회에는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을 비롯해 다수의 뉴욕주 상하원, 뉴욕시 의원, 맨해튼과 퀸즈 borough장 등 지역 정치인들이 대거 참석해 아시안 커뮤니티에 대한 유 사무총장의 지극한 사랑과 열정을 치하했습니다. 유 사무총장은 사무총장직을 내려놓지만 다른 위치에서 아시안 아메리칸 커뮤니티의 권익을 위해 계속해서 싸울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Wherever I land next, I hope I get to be even more annoying, even louder, even more angry. And I hope my next job will allow me to use all the things that I have learned at the Federation to be able to even be a better steward for our community's needs.
한편 연맹은 현재 단체의 사명과 가치를 옹호할 새로운 리더를 찾기 위해 전국적으로 공모 중에 있습니다. 맨해튼 5 애비뉴가 조성 200주년을 맞아 어제 하루 차 없는 거리로 운영된 가운데 뉴욕시가 1억 5천만 달러를 투입, 5 애비뉴를 보행자 중심 거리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뉴욕시는 어제 5 애비뉴 거리가 생긴 지 200주년을 맞았다며 어제 하루 모든 차량의 통행을 금지하고 갖가지 축하 행사를 열었습니다. 특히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앞으로 1억 5천만 달러를 투자, 5 애비뉴에 대해 차량 통행 등을 대대적으로 조정, 보행자들이 더욱 편리하게 걸을 수 있는 거리로 만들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5 애비뉴 선상의 브라이언트 파크에서 센트럴 파크까지, 즉 42 스트릿에서 56 스트릿까지의 거리의 인도를 현재보다 약 1.5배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각 횡단보도의 거리를 현재보다 30% 정도 짧게 만드는 대신 차량 통행이 가능한 차선은 현재의 5개에서 3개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즉, 줄어든 두 개 차선은 인도에 편입시켜 인도가 차량 통행 너비 못지않은 규모로 넓어지게 됩니다. 또 여기에 가로수 등을 더 많이 심고 화려한 조명, 벤치 등 휴식시설도 대거 설치할 계획입니다. 아담스 시장은 5 애비뉴는 뉴욕시 경제의 연료이며 연간 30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440억 달러의 임금을 창출한다. 우리는 추가로 1억 5천만 달러를 투입, 더 큰 효과를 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부동산 매매에 따른 세금으로 이 돈을 조성, 5년 내에 1억 5천만 달러를 투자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오전 다운타운 브루클린 바클레이스 센터 전철역에서 MTA 직원이 40대 남성의 얼굴을 공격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건은 오늘 오전 1시 45분경 다운타운 브루클린 바클레이스 센터 전철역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62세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 직원이 표백제로 청소를 하던 중 벤치에서 잠을 자던 47세 남성과 말다툼이 시작됐습니다. 다툼이 격해지자 MTA 직원은 47세 남성 왼쪽 눈 위쪽을 칼로 공격했습니다. 피해자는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안정적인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지난 7일 오전 같은 장소에서 한 남성이 33세 남성을 선로 안으로 밀어 넘어뜨리는 사건이 발생, 경찰이 용의자를 공개 수배하고 나섰습니다. 사건은 지난 7일 오전 11시 40분경 아틀란틱 애비뉴 바클레이스 센터 전철역 남단행 D, N 플랫폼에서 발생했습니다. 피해자 남성은 용의자 남성과 말다툼을 했고 싸움이 격해지자 용의자가 피해자 남성을 선로 쪽으로 밀었습니다. 피해자는 경미한 부상을 입었으나 병원 치료는 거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검정색 스니커즈와 어두운 색의 후디 스웨트셔츠, 바지를 입고 하얀색 줄무늬가 있는 검정 니트 모자를 착용한 용의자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용의자는 또 백팩을 메고 파티시티 가방을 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임기를 보장하고 바이든에 대한 수사 지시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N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2016년 8월까지 임기가 보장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임기를 단축할 것인가라는 질문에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내가 그렇게 하라고 하면 그는 그렇게 하겠지만 내가 요청한다면 아마 사퇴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또 대선 과정에서 바이든 대통령을 수사할 것이라고 공언했던 것과는 달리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수사 지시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내가 생각하기에 비합리적이라고 여겨지는 것을 발견하지 않는 한 바이든에 대한 수사를 지시할 계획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당선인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나는 나라를 성공시키고 싶다. 성공이 바로 응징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법무장관 지명자인 팸 본디가 결정할 것이며 또 다른 부분에서는 FBI 국장 지명자인 캐시 파텔이 결정할 것이라며 실무 차원에서 자체적으로 수사를 결정할 수 있다는 여지를 남겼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2020년 대선 뒤집기 시도, 기밀문서 유출 등을 수사, 기소한 잭 스미스 특검에 대해서도 수사 지시를 하지 않겠다면서도 팸 본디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길 바란다고 말해 사실상 본디가 스미스 특검 수사 결심을 하라는 가이드라인을 준 것으로 풀이됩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또 2021년 1월 연방의사당 난입 사건을 1년 6개월 동안 조사하고 기소 권고 결정을 한 하원 의원들은 감옥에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일론 머스크와 각을 세웠던 빅테크 수장들이 줄줄이 백기 투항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지난달 28일 마라라고에서 열린 추수감사절 만찬에서 트럼프 당선인 바로 옆자리에 앉으면서 측근들과의 전력 다툼설에도 불구하고 명백한 2인자임을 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 특히 이날 만찬에는 머스크와 여러 차례 설전을 벌여왔고 사실상 트럼프 반대 입장에 섰던 마크 저커버그, 메타 플랫폼 최고 경영자도 머리를 낮추고 참석했지만 만찬장의 좌석은 트럼프와는 멀리 떨어진 자리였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2012년 페이스북이 사생활 침해의 온상이라고 비판했고 2022년 저커버그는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려 하자 머스크가 트위터를 망칠 것이라고 비판했었습니다. 특히 지난해 대선 과정에서는 메타가 X를 겨냥한 SNS를 출시하자 머스크와 저커버그가 온라인에서 한판 붙자고 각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머스크와 함께 지난 2015년 오픈 AI를 설립했던 샘 올트먼도 머스크의 공격 1순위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오픈 AI가 계약을 위반했다며 소송을 제기했고 오픈 AI 측은 머스크의 소송이 실망스럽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가 트럼프의 최측근으로서 사실상 트럼프 정권 2인자로 부상하자 샘 올트먼은 지난 4일 뉴욕타임스 기고를 통해 머스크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며 사실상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또 제프 베이조스도 머스크와 우주 개발을 둘러싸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면서 서로 악담을 주고받았으며 최근 베이조스가 머스크에게 사실상 무릎을 꿇었습니다. 트럼프와 머스크가 이처럼 취임도 하기 전부터 경쟁자들에게 항복 선언을 받아낸 원동력은 두 사람 모두 예측 불허이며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식 때문이며 두 사람도 이 같은 인식이 자신의 힘을 원천임을 알고 더욱더 이 같은 이미지를 더 강화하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내란 혐의 등에 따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무산되면서 정치적 불확실성에 따른 불안이 더욱 가중, 원달러 환율은 폭등하고 증시는 폭락하고 있습니다. 국회는 지난 7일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표결을 실시했으나 국민의힘이 전원 불참, 가결 정족수 200명에 미치지 못하면서 탄핵 표결이 불성립, 결국 무산됐습니다. 이에 따라 윤 대통령이 당분간 자리를 지키게 되면서 정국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한국 시간 9일 원달러 환율은 한때 1438.3원까지 치솟으며 1450원 돌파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원달러 환율은 전장보다 17.8원 급등한 1437원에 마감됐으며 달러를 현찰로 매입할 때의 환율은 1,457.6원으로 치솟는 등 하루가 다르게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습니다. 환율 전문가들은 혼란이 지속되는 만큼 원화의 가치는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어 1,450원에서 1,500원대에서 움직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코스피는 전장 대비 2.78% 하락한 2,360.58에 마감, 연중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1월 2일 이후 403일 만에 최저치로 개인이 8,860억 원을 순매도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특히 코스닥은 전 거래일보다 무려 5.19% 내린 627.01에 마감했습니다. 이에 따라 코스피 시가총액은 1,933조 원으로 지난해 11월 3일 이후 최저를 기록했고 개엄 이후 시가총액이 114조 원 줄었습니다. 또 코스닥도 시가총액이 313조 140억 원으로 개엄 이후 시총이 31조 원 감소하는 등 코스피와 코스닥을 합치면 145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이기적인 비상계엄 선포로 5,100만 명 한국인들이 앞으로 두고두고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는 지적이 제기되는 등 해외 전문가들은 한국 경제에 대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경제 전문가 윌리엄 페색은 지난 6일 포브스에 게재한 칼럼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주장하던 글로벌 투자자들의 판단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했다. 한국이 일본에 잃어버린 30년을 따라갈 가능성이 커졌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페색은 이 칼럼 마지막 부분에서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이기적인 결정이라고 규정하고 계엄 선포에 대한 값비싼 대가를 5,100만 명의 한국 국민들이 할부로 갚아나가게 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경제정책 불확실성이 높아진 상황에서 경제의 기초 여건이 당분간 개선되기 힘들다. 따라서 한국 기업의 실적 하락 사이클이 지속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모건스탠리도 비상계엄, 탄핵, 대통령 교체 우려 등 불확실성이 가중되면서 경제에 대한 우려가 증폭될 수밖에 없다. 내수, 투자활동 모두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도 한국 주식시장이 인공지능 붐을 만끽하는 한국의 기술 경쟁국인 대만에 뒤처질 위험에 처했다. 트럼프 취임에 따른 관세 인상 위협에 한국이 더 취약하다고 우려했습니다. 또 다른 해외 경제 전문가들도 한국의 최근 정치적 혼란은 코리아 디스카운트, 즉 한국은 정치 경제적 위험이 크기 때문에 경제 상황을 한 단계 낮게 평가해야 한다는 인식을 강화시키고 지속되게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미주 최대 한인은행에서 이제 아시아계를 대표하는 은행으로 도약하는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Bankers, Experts, Neighbors, Bank of Hope가 지원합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법무부가 비상계엄 사건과 관련해 윤석열 대통령을 출국 금지했습니다. 직권남용과 내란 혐의가 적용됐는데 현직 대통령의 출국 금지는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워싱턴 DC 항소법원은 틱톡의 미국 사업권을 기한 안에 매각하지 않으면 미국 내 서비스를 중단토록 한 법률이 합헌이라고 결정, 해당 법률에 대한 위헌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이에 따라 틱톡은 내년 1월 19일자로 미국에서 금지됩니다. 플로리다주 오렌지 카운티 배심원단은 2022년 올랜도 놀이공원에서 14세 소년이 좌석에서 빠져 사망한 사건과 관련 유명 자유낙하 놀이기구 제작업체에게 3억 1천만 달러의 배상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올해 11월 세계 식량 가격 지수는 전월 대비 0.5% 상승한 127.5포인트로 집계됐습니다. 품목별로 보면 곡물, 육류, 설탕 가격은 하락했으나 유지류 유제품 가격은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북미와 유럽의 안보 동맹체인 북대서양 조약기구와 관련 그들은 청구서를 지불해야 한다면서 나토 동맹국이 국방비를 부담하지 않는다면 미국의 나토 탈퇴를 고려할 것이란 입장을 밝혔습니다. 6.25 한국전 참전 용사를 기리는 추모의 벽을 디자인한 루이스 넬슨이 향년 88세로 별세했습니다. 2년 전 완공된 한국전 참전 용사 추모의 벽은 41개의 패널로 구성된 164피트 길이 화강암 벽면으로 참전 용사들의 모습과 한국 전쟁에서 전사한 미군과 카투사 약 4만 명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1783년 4월 작성한 모차르트의 친필 편지가 최근 온라인 경매에서 44만 유로에 낙찰됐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은 녹지율과 거리 녹지 구성 요소 비율이 높으면 청소년 비만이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화요일인 내일은 구름 낀 흐린 날씨가 계속되며 저녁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52도, 최저 기온은 48도로 오늘과 비슷하게 다소 포근하겠습니다. 해 뜨는 시간은 7시 10분, 해지는 시간은 4시 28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2024년 강원 정선군 뉴욕 특판 행사가 11월 25일부터 12월 4일까지 10일간 뉴욕 한양마트에서 진행됩니다. 정선 수리치 영양떡, 송편, 시래기 청국장, 한국쌀로 만든 구수한 누룽지, 찐약 도라지 가루, 취나물 시래기, 곤드레 등 말린 나물 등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뉴욕 한양마트를 방문해서 맛도 좋고 건강에 좋은 강원도 정선의 먹거리를 만나보세요. 이상으로 12월 9일 월요일 TKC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